이쪽이 당진 쪽.
아, 이렇게
벌써 당진?
이쪽이 당진 쪽.
당진이 가까워요?
여기 여기.
우리 그만큼 왔어 벌써? 아니 우리가 그만큼 온 거야 그럼?
어. 여기가 청도야?
저 건물 있잖아.
아, 저기 청도야?
공항은 이게
아,
우리 원래 우리 오늘 여기 간다고 하잖아.
여기 갈 거예요, 이따가.
아, 또
시간 되면.
아니 그거 까꾸는데 어떻게 볼 수 있을까?
어? 그러니까 저기 있잖아.
돌리면 아, 돌리면 안 보이죠?
아, 돌리면 돌리면 되지. 저, 저게 아마 태안 화력
보여요?
이렇게는 잘 안 보여.
그래서 태안 화력
아니 이거 보여요?
이렇게 돼야 보여요.
건너편으로 낚시하러 많이 다녀.
난 이렇게 해야 잘 보여.
이거 보여요? 진짜?
보여.
데가 있는 데가 힘들어고?
이게 훨씬 잘 보여요, 나는.
원래는 이렇게 보면
뒤집으면 잘 안 보여.
어디가?
뒤집으니까.
어, 그렇게 많이 와야 돼? 거기 아무것도 없는데?
이렇게만 보이지. 잘 안 보이죠?
아, 이게 보이나 아주.
아, 잘 안 보여.
하얀 게 보일까 말까 했는데.
뒤집어 보세요. 뒤집어 보세요. 잘 보여요.
더 잘 보여? 더 잘 보여?
어, 떨어져 보여, 훨씬.
말도 안 돼.
그렇게
그럼 그 작게 보이지, 저렇게 보면.
작게 보이는데, 아, 작게 보이는데 훨씬 더 떨어져 보인다니까?
이거는 굉장히 작게 보이는데.
이게 안 맞아. 배율이 안 맞는 것 같아.
아니, 이렇게 하면 잘 보여.
아, 그래요?
어, 이렇게 하면 잘 보여. 이렇게 해가지고. 잘 보여.
보여요?
어, 잘 보여.
어, 그런가?
잘 보여, 이렇게. 이렇게 봐야 이렇게.
아, 이건 잘 보이네.
아니, 와봐, 이리 와봐.
음,
정말 된다 정말 꼭 이렇게 하면 바로 보이겠다.
이렇게 보여야지. 이거는 십자로 보이네. 와, 이건
들어오는 거 아니야, 혹시?
오늘은 여기까지야. 오늘은 계속 계속이야.
원래는 이건 어.
오늘하고 내일은 우리 안 보는 날이에요.
나 내가 또 사람
그게 아니라. 향이 너무 좋다, 이거 향이. 뭐 하는 곳인가, 무리장인가.
들어간 거죠?
너는 안
원래 못 나가는 거 아니야?